옛날 옛적 한국의 영동 지역에는 신비한 안개가 항상 자욱하게 깔려있는 깊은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원래 평범한 숲이었으나 어느 날부터 사람들이 그 안으로 들어가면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숲에 용이 살고 있어 신비한 힘을 부린다고 믿게 되었고 숲을 용의 숲이라 부르며 두려워했습니다. 영동 마을의 가장 가까운 산, 금왕산 아래에는 작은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슬기로운 청년 준우가 살고 있었습니다. 준우는 어린 시절 부모님을 잃고 고아로 자랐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부모가 용의 숲으로 들어가 돌아오지 않았다고 말했고 준우의 마음 깊숙한 곳에는 항상 부모님을 다시 만날 수 있으리라는 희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신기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숲의 깊은 곳에 있는 바위산 밑에서 매일 밤 용이 자신의 눈물을 흘리며 사라진 가족을 그리워한다고 했습니다. 이 소문은 준우에게 용기를 주었고 그는 부모님을 찾고자 숲으로의 모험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는 마을의 현명한 노인에게 찾아가 어드바이스를 받았습니다. 노인은 말했습니다. 숲에는 마법의 진실이 숨겨져 있단다. 너의 목소리와 눈물로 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느냐가 관건이란다. 준우는 노인의 말을 가슴에 새기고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숲은 깊고 어두웠지만 준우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며칠을 걷고 나니 그는 마침내 소문으로만 듣던 바위산에 도착했습니다. 밤이 되자 산속에서 떨리는 목소리와 함께 나비 비늘 같이 빛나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이윽고 거대한 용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용은 세상에서 가장 슬픈 표정을 짓고 있으며 커다란 눈에서 눈물이 찔끔찔끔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준우는 용 앞에 섰습니다. 나는 내 부모님을 찾고 싶습니다. 당신의 눈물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나요? 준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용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의 눈물은 잃어버린 것에 대한 그리움에서 비롯된단다. 내가 정말로 그들의 행방을 알고 싶다면 너의 진심을 나에게 보여주려무나. 준우는 용 앞에서 모든 감정을 털어놓으며 흐느껴 울었습니다. 용의 눈에 새로운 빛이 일렁였고 준우의 눈물과 함께 용의 눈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떨어진 눈물은 작은 호수를 이루고 준우의 발밑에 옅은 안개와 함께 영상이 나타났습니다. 영상 속에서 준우는 오랜 동안 잊고 있던 기억 속 부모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용의 숲 한가운데에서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을 밖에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기 위해 그곳에 왔고 이제 영원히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기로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준우는 부모님의 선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자신의 모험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용의 눈물 덕분에 그는 부모님이 항상 그곳에 그의 마음속에 살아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후로도 영동의 마을 사람들은 용의 숲을 경외하면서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숲은 사랑과 그리움이 가득한 마법 같은 곳으로 남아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고흥이라는 작은 마을에는 싱그러운 자연과 평화로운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그 마을에는 특별한 장소가 하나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달샘이라고 불렀다. 달샘은 마을 외곽의 높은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었으며 그 샘물은 밤이 되면 달빛을 받아 은은하게 빛났다. 이 빛나는 샘물에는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전설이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달샘은 하늘의 여신이 인간에게 선물로 내려준 축복의 물이라는 이야기가 있었다. 이 샘물은 기적적인 치유력을 가지고 있어 아픈 사람, 지친 여행자, 그리고 상처 입은 마음까지도 치유해준다고 했다. 하지만 샘물은 아무 때나 신비로운 능력을 발휘하지 않았고 오직 가득 차오른 보름달 밤에만 그 능력이 더해졌다. 마을 사람들은 보름달 밤에 샘물 주변에 모여 각자 바라는 소원을 마음속으로 빌며 큰 행운을 기원하곤 했다. 그날 밤 샘가에서 함께한 사람들은 소원과 함께 평화와 행복을 나누었다. 그리고 믿기 어려운 일이 발생하곤 했는데 그들의 소원 중 몇몇은 정말 이루어지곤 했다는 것이다. 이를 목격한 사람들은 샘물의 힘을 믿기 시작했고 달샘은 점점 유명해졌다. 세월이 흘러 모든 것이 변해갔지만 달샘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전해 내려왔다. 아주 오래전 지친 여행자 한 사람이 고흥을 지나가던 중 이 이야기를 듣고 소문을 따라 달샘을 찾았다. 그는 몸은 고단했으나 마음속에 큰 희망을 간직하고 있었고 자신의 긴 여행이 이곳에서 끝이 나리라 믿었다. 그가 샘물을 처음 마시는 순간 그는 자신을 괴롭히던 병이 서서히 낫고 오래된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는 것을 느꼈다. 이 이야기는 또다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졌다. 고흥의 달샘은 단순한 샘물이 아니라 희망과 치유, 그리고 사람들을 연결하는 다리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 오늘날에도 고흥을 찾는 이들은 달샘의 전설에 귀를 기울이고 그 신비로운 힘을 직접 느껴보고자 하는 사람들로 끊이질 않았다. 이렇게 고흥의 달샘은 시대를 초월하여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줬다는 전설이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깊고 평화로운 산골짜기에는 장수마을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다른 어느 곳보다도 건강하고 오래 사는 사람들이 많아 백년의 숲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죠. 마을은 푸르른 산과 맑은 강에 둘러싸여 있었고 그곳의 공기는 마치 수년 동안 담금질된 차처럼 맑고 깨끗했습니다.
장수마을에선 날마다 아침 일찍 일어난 아이들이 새들의 노랫소리를 들으며 마을 외곽에 있는 나무들의 조그만 잎사귀들을 정성스럽게 돌보았습니다. 이 나무들은 마을의 신성한 보물로 여겨져 백 년 이상을 넘게 자라온 나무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마을 어른들로부터 이 나무들이 마을 사람들에게 장수를 가져다주고 건강과 활력을 선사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마을의 중심에는 김씨 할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벌써 백십오 세가 넘었고 여전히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지혜를 나눠주곤 했습니다. 사람들은 할머니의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했지만 할머니는 그저 웃으며 자연을 사랑하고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을에는 특별한 연례 행사가 있었는데 바로 생명의 축제였습니다. 매년 봄이 오면 마을 사람들은 함께 모여 춤과 노래를 통해 감사의 마음을 자연에게 전했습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백 살이 넘은 사람들에게 경의를 표하는 순간으로 이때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모여 그들의 건강과 삶을 축하했습니다. 어느 해에는 외지에서 연구자들이 장수마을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이곳의 신비로운 비밀을 밝히기 위해 도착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웃으며 그들에게 한마디를 전했습니다. 우리 마을의 비밀은 단순합니다. 자연과 함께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죠. 연구자들은 몇 달간 머물며 마을 사람들과 생활했고 끝내 이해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은 복잡한 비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소박한 생활과 사람들 간이 따뜻한 연결에서 비롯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몇 년 후 장수마을은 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자연과 함께하는 삶의 지혜를 배워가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백년의 숲은 그 이름처럼 건강과 장수의 상징이 되었고 그곳을 방문한 사람들은 마을의 전통과 지혜를 배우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계속해서 전해져 왔습니다. 자연과 함께 호흡하며 서로를 보살피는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장수의 비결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울산이라는 고장에는 하늘의 별빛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아름다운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숲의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나 찾을 수 없었고 그저 용감한 나그네 혹은 길을 잃은 이들만이 우연히 발견할 뿐이었다. 사람들은 이 연못을 달빛 연못이라고 불렀다. 그것은 그곳에 비치는 달빛이 마치 연못의 물을 천상의 은빛 거울처럼 빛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달빛 연못에는 특별한 전설이 전해졌다. 그것은 연못 속에 살고 있는 신비한 물고기 한 마리 때문이었다. 이 물고기는 천년을 살았다고 전해지며 평범한 물고기와는 달리 황금빛 비늘로 온몸을 감싸고 있었다. 사람들은 이 물고기를 황금 어라라고 불렀다. 전설에 따르면 황금 어라는 달에 한 번 그리고 별에 한 번 나타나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곤 한다고 했다. 많은 이들이 황금 어라를 보기 위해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갔다.
몇몇은 연못 앞에서 하룻밤을 지새우며 소원하며 기다리기도 했고, 또 다른 이들은 그저 아름다운 광경을 감상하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곤 했다. 그러나 황금 어라는 쉽사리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울산의 작은 마을에 한 소녀가 살았다. 그녀의 이름은 은하였다. 은하는 마을에서 가장 밝고 친절한 아이로 많은 사람들은 그녀를 통해 삶의 기쁨을 찾곤 했다. 하지만 은하는 평범한 삶 속에서 가족과 친구들에게 생긴 크고 작은 문제들로 마음이 무너져 갔었다. 어느 날 밤, 은하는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달빛 연못의 전설을 믿고 그곳을 찾기로 결심했다. 은하는 밤새 숲속을 걸었고 마침내 달빛 연못에 도착했다. 연못은 전설 그대로의 아름다움이었다. 은하는 조심스럽게 연못의 가장자리에 앉아 황금 어라를 기다렸다. 시간이 흐르고 연못 위로 은은한 달빛이 비추는 그때 물속에서 황금빛이 아련하게 빛났다. 은하의 눈앞에 황금 어라가 나타난 것이다. 은하는 자신의 소원을 말했다. 그녀의 진실한 마음과 정성이 닿았던 것인지 황금 어라는 연못 위로 떠오르며 은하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듯했다. 그날 이후로 마을에는 조용한 변화가 찾아왔다. 사람들은 은하를 통해 전해진 따뜻한 기운을 느꼈고 오래된 갈등들이 차츰 해결되기 시작했다. 은하는 평소처럼 마을 사람들에게 웃음과 희망을 전파했고 그 누구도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루어진 기적을 눈치채지 못했다. 은하의 이야기는 울산의 전설이 되어 이후 많은 세대들이 달빛 연못을 찾아갔다. 그들은 각자의 소원을 갖고 있었고 운이 좋으면 황금 어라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믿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 연못은 사람들에게 자연의 아름다움과 신비로움을 상기시켰다. 신비로운 달빛 연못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 자리에 존재하며 울산의 전설을 간직하고 있다.